안녕하세요. 영양 안가욱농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지금이 어, 여덟 시 한 오십 분쯤 됐는데 어, 제가 그 병원에 갈 일이 있어 가지고 병원 갔다 오느라고 어, 한 오후 한 여섯 시쯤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 마침 습도가 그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부터 습도가 구십 도, 구십오 도 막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때 저녁 일곱 시부터 약을 쳤는데 지금 이제 방금 고추밭에는 약 치는 게 끝이 나고 이제 텃밭에 두 군데 와이프하고 같이 이제 와이프 귀농한 이후로 오늘 처음 한번 내보기로 했는데 <laughs> 그 내려가기 전에 저희 밭 낮에 찍어 놓은 사진 제가 잠깐 보여드릴 텐데 저희 밭의 현황이 그렇습니다. 지금 오일 육백에 자닮 유황 육십에 약초 산물은 사백만 원, 사백만. 이 담배나방이 여기 지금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
응.
온 이 숲에 완전히 막 지금 이 산에 담배나방이 장난 아니다 지금.
어, 넌 딴 거 심어야 돼.
와, 여기 있다가 날아가 가지고 알 다 까고. 와, 이거 이 밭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이거. 딱 우리 딱 왔던 병이 계속 오잖아. 씨엠, 담배나방하고 씨엠브이 두 개 딱 문제거든. 다른 데, 다른 건 크게 문제가 없어. 착과도 그렇고 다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 산이 사람들이 이 밭을 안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
진짜 어찌 됐노?
그래. 이 봐라 이거
손이 너무 많이 가네.
화면으로 잘 보일까 모르겠네.
귀도 안 좋은데.
이 나무 줄기 하나만 봐도 이 정도인데 온 천지 다 붙어 있는데 이거 담배나방이거든 이거.
얘는 얘가 꽂히면 안 되겠다.
하, 참 깝깝하네 깝깝해. 그래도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. 그래도
아니, 그래도 이거 돌려서 비해서 담배나방이 너무 피해가 심한데.
씨엠브이도 어, 씨엠브이도 군데군데 증상이 이제 막 발현돼 가지고 이제 노래 이제 이것도 다 바이러스 때문에 이래 되는 건데.
아, 약을 좀 안 치고 치고는 다 피해가 괜찮은 것 같은데.
음. 야는 구멍이 몇 개고 도대체 몇 놈이 들어갔다 나갔다 한 거고 이거. 그래서 이 씨엠브이 증상이 다 발현되는 건데 그래도 질소질 액보 액비 많이 주고 좀 생선 액비 많이 들어가잖아.
음.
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잘 버텨주고 있다. 이것도 뭐 감염이 많이 진행이 된, 되, 되긴 됐는데 자도 이제 거의 뭐 옆에 자도 그렇고 저기 저기 여기 저기 이제 거의 마르는 애들이 보이네 이제.
이거 나방이
증상이 조금씩은 다 있는데 그래도 잘 버티주고 있는 것 같아. 첫물은 뭐 다음 주에 딸 거고 두물도 따겠는데 전체적으로 잘 버티주고 있다. 군데군데 심한 아들이 있는데 저쪽은 좀 저쪽 끝에 산 쪽으로 붙은 곳은 더 심하네. 하여튼 나름 선방하고 있다. 어. 군데군데 심한 아들이 한두 포기씩 있고, 여기도 이게 저희 밭 현황입니다. 여기도 이제 저렇게 심한 애들 나오고 서서히 이제
아유, 작년에도 담배나방 피해가 심각했는데.
야도 이제 증상이고,
음, 작년에
하여튼 담배나방하고 이게 씨엠브이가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똑같이 그 두 가지가 애를 먹이네. 그래서 담배나방은 내년에 또 한번 해볼게. 교미교란제라고 그걸 이제 이 산 쪽에도 다 설치해 가지고 한번 또 교미교란제도 결과를 봐야 되겠어.
이제 여기 해설치한다고?
어, 씨엠브이도 내년에 이 밭은 또 올 것 같아. 내 생각에 이 산에, 산에다가 뭐 진짜 제초제나 약을 치지 않는 이상에는 씨엠브이는 또 와. 어, 만약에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 계시면은 저희 밭하고 방제 간격을 줄이시면 됩니다. 씨엠브이 같은 경우는 진딧물이 좀 잡히고 하면은 최대한 이제 진딧물 잡는 게 우선이라서 주변에 잡초 제거 확실하게 하시고 방제 간격 줄이고 하면은 이 번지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. 뭐 바람 타고 번지는 게 아니라서 진딧물이 반드시 매개를 해야 예, 번지는 병이라서 방제 간격 줄이고 또 이맘때 질소질액비 많이 주시고 하면은 애들이 잘, 잘 큽니다. 나름.
이거 소금 좀 써야 되겠네.
칼라병도 마찬가지죠. 칼라병도 바람 타고 번지는 병이 아니고 괴담처럼 막 스치기만 해도 다 걸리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시는 사람들도 있는데, 반드시 총채벌레가 매개하기 때문에 열매까지 상하니까 이제 뭐 중간중간 뽑아내 주시면 좋죠. 전체적으로 뭐 거의 안 걸린 포기가 없을 정도로 조금씩은 다 증상이 있는데도 지금 건강한 애들은 굉장히 건강하게 뭐 걸린 줄기는 뭐 증상이 나타나지만은 대체적으로 좀 건강하게 잘 버텨주고 있고, 특히나 저 이제 산, 산에 가까운 저런 두둑들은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그렇습니다. 근데 저 안쪽에도 약간 약침수 보니까 잘 크는 애들은 또 잘 커요.
그때 중간중간에 많이 꺼졌던데.
어, 중간중간에 꺼진 거는 이제 약한 애들이 먼저 증상이 초기에 걸려서 이제 그랬댔거나 그런 것들. 여기도 이 고래도 쭉 들어가면 그 낮에 찍어놓은 영상 있잖아. 이 고래도 군데군데 있어. 약한 애들이 먼저 그런 거고, 걸린 애들도 아직까지 뭐 잘 크게 티 안 나게 보면은 이제 걸린 게 티가 나는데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그래도 아직까지 전체적으로 번지고 난 이후에 한 이 주 지났는데도 나름대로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뭐 첫째가 얘들이 건강해야 병도 잘 이겨내고 하니까, 그 뒤에는 질소질 액비로 굉장히 오십 퍼센트 이상 액비 줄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액비 주는데, 올해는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질소질 액비를 주고 있습니다. 그 오줌 액비 또는 그 생선 부산물 액비 또는 음식물 액비 요 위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주고 있고요. 나머지는 골분 폐하성, 뭐 고추 잔사, 그 쇠비름, 그다음에 천매암이나 뭐 그 뭐 산야초, 어, 산야초 액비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 배합해서 사십 리터 만들어, 일 톤 기준으로 사십 리터 만들어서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. 저희 밭의 현황은 그렇고요. 저는 뭐 방제를 이 상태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하지 못하지만, 뭐 일도 하고 바빠가지고 밭이 이렇게 바이러스나 이런 게 왔을 때 방제 간격을 줄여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작년에는 저희가 거의 평균 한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약을 계속 쳤었거든요. 탄저 왔을 때는 막 삼 년 차도 치고 그랬었는데, 뭐 어쨌든 올해는 일주일에 한 번 기본 방제 정도만 하고 있는데, 방제 간격을 줄여주고 질소질 액비를 많이 주면은 훨씬 좋아집니다, 지금보다는. 그리고 그 낮에 제가 잠깐 찍어놓은 사진이 있는데, 담배나방과 진딧물의 그 아지트를 제가 발견을 해서 <laughs> 낮에 잠깐 찍었었는데, 이 밭이 동네 분들이 농사 안 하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고추 특히 안 된다고 했던 이유가 담배나방의 서식지였습니다. 이 모든 산들이 하얗게 깔려 있더라고요. 지금 이제 담배나방이 이제 그 번식기가 끝나고 밭으로 들어올 시기인데, 손톱 한 사분의 일만한 크기의 담배나방들이 막 널려 있습니다. 온 산에 다 담배나방입니다. 참 힘든 농사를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방제도 하고 액비도 주고 해서 하나라도 더 따기 위해서 이번 주는 일요일 한 번 더 약을 한 번 더 칠 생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